안녕하십니까. 고고TV 이어명입니다. 일월 육일 오전입니다. 오전 열 시인데요. 모두 화이팅 하시고 건강하십시오. 그 지금 보수 측의 결집이, 강성보수, 꼴통보수의 결집이 어, 눈에 부시게, 눈에 부시게 결집되고 있죠. 이게 한계입니다. 이게 한계인데, 어, 오늘 리얼미터 여론조사가 나왔는데 민주당은 속락하고 있고 국힘은 찔끔찔끔 오르고 있고, 또 어제 같은 경우 아시아투데이하고 코프라가 여론조사를 했는데 희한한 여론조사가 나왔어요. 그거 좀 말씀드리는데 안철수 편입니다. 근데 고고티비가 이거 지금 보수나 좌, 아, 우파나 좌파나 앵그리 유튜버들이 수십만의 구독자가 늘고 있어요. 양진영으로 확 깔려가지고 어? 이재명 대통령 빨리 만들기, 어? 윤석열 지키기가 들어가는데, 근데 고고티비는 한 몇십 명 열다가 몇십 명 빠지고 그래요. 구독자가. 욕만 얻어먹습니다. 안철수만 언급하면은 구독자가 빠져요. 안철수 언급한 끼컷해야 두세 명, 서너 명이 그 구독자 증가하다가 어? 윤석열 비난하고 한동훈 비난하면 구독자가 몇십 명씩 확확 빠져요. 그만큼 지금 유튜브 알고리즘에서 음? 안철수를 언급을 하지 않죠. 모든 시사평론 유튜버들이 안철수를 금기시해요. 언급을 안 해요. 그러니 고고티비가 이런 거 혼자서 안철수 띄우려 그래도 유튜브 알고리즘에 걸려가지고 유튜브 플랫폼에 나와야 되는데, 그래야지 좀 안철수도 띄고 고고티비도 구독자도 늘고 수익 좀 나오는데, 안철수만 언급하면 욕만 합니다. 욕만. 며칠 그 안철수 편에서 댓글을 풀었다가 다 차단합니다. 며칠 있다가. 며칠 풀었다가 그 이후로. 대부분 보면 안철수는 간제비, 어? 배신자, 좌파, 안철수 때문에 윤석열이 대통령 됐다. 안철수는 학자로서는 좋으나 정치인의 자질이 없다. 그리고 막 욕을 답니다. 욕을. 안철수 개 엑스엑스, 십 엑스엑스, 십 엑스엑스엑스. 더불어 고고티비한테 욕을 그렇게 합니다. 안철수만 할, 띄, 언급을 하면은. 어? 근데 안철수 지지자들은 뭘 하시는 분인지 모르겠어요. 솔직히 말해가지고. 어?
지금 안철수 영상만 찍으면 구독자가 빠지는 코스예요. 어? 윤석열 편을 좀 들고 한동훈 편을 좀 들면은 몇십 몇백 명씩 늘다가 윤석열 조지고 한동훈 조지면 또 쑥 반은 빠져나가는데, 안철수만 언급하면 구독자가 전체적으로 빠져요. 과거에 이준석하고 유승민을 한 이 년 동안 밀 때도 그때 한 만 명, 만여 명 구독자가 늘었어요. 고고티비가 사십 부정선거 사 년 전에 그 부정선거 없다 그래가지고 한 이만 명에 빠졌거든요. 그런데 이준석, 유승민을 해서 띄우면서 보수를 개혁한다 할지 한 만여 명 늘었는데, 안철수를 띄운 지가 지금 이 년까지 가까이 가는데 구독자가 빠져요. 어? 안철수 지지자들은 구독을 또 안 눌러요. 기가 찹니다. 그럼에도 안철수를 띄우는 것은 안철수 외에는 방법이 없어요. 지금 전국에서는. 자, 들어갑니다. 어제 같은 경우에 그 아시아투데이하고 코프라가 정례 여론조사를 하는데 희한해요. 좀 이따 말씀드리죠. 안철수가 십 퍼센트 나오고 김문수가 십일 퍼센트 나와서 김문수가 일 등을 해요. 그러니까 어제 그 이준석이라는 애가, 음? 이준석은 쉽게 말해서 극우 유튜버한테 공격을 받아서 쫓겨난 경우고, 지금도 어? 유승민과 함께 배신자 프레임이 걸려있죠. 음? 그리고 이준석은 철딱서니 없다, 싸가지 없다, 아무것도 없다, 다 드러났어요. 이준석 같은 애가 이재명 무쇠, 앵무새를 따가지고 이재명 무쇠 가지고는 이재명을 못 이긴다, 이길 방법 없다. 어? 근데 이게 잘못된 거죠. 이재명을 이길 수 있는 사람은 국힘 내에서 안철수뿐이 없어요. 근데 이놈의 자식은 절대 안철수를 안 띄우죠. 이용만 하려고 그러죠. 어? 이재명만 공격해가지고는 오세훈, 한동훈, 홍준표는 절대 이재명을 못 이깁니다. 이놈도 그 정도는 알겠죠. 어? 근데 이놈도 준석이라는 애도 대단한 피해의식이 있어요. 그래서 안철수만은 안 돼 하는 게 이놈 생각이에요. 근데 안철수로 가야 됩니다. 자, 아시아투데이 말씀드리기 전에 보시죠. 리얼미터인데, 리얼미터 지지율을 보면은 지금 대통령 지지율은 발표 안 하고 국힘 지지율이 어? 십이월 첫째 주가 계엄이죠. 십이 삼 사태. 그 쪼쪼쪼쪼 올라가지고 삼십사 퍼센트나 됩니다. 리얼미터가. 어? 이거 말씀드리기 전에 박성민이라고 있죠. 요새 고고티비가 그 민 대표 탑티어라는 걔는 정치 평론을 안 한다 그러고 지말로 정치 분석을 한다 그럽니다. 걔 분석 다 틀려요. 걔는 맨날 세대 대결, 세대연합 그런 것뿐이 말 못해요. 이준석만 밀고 있는데 그런 놈이 정치를 망치는 겁니다. 고고티비가 진실이에요.
걔가 어제 아시아투데이 같은 데서 국힘 지지율이 사십 퍼센트 돌파하니까 그거 설문조사를 하는 걸 봤는데, 질문을 봤는데 이상한 점이 많으니 믿을 게 없다 그러는데 저도 같은 생각을 해요. 그런데 리얼미터를 봐도 어? 지난주보다 사 퍼센트가 올라서 사십사 점 삼십사 퍼센트고 이재명의 지지율, 민주당의 지지율은 곧 이재명의 지지율이니까 쭉쭉쭉쭉 떨어집니다. 당 지지율이. 보세요. 십이월 첫째 주에 계엄이 발표됐고 십이월 둘째 주에 어? 오십이 점 사 퍼센트 같은 게 사십오 점 이 퍼센트로 어? 지난주에 칠 퍼센트나 떨어집니다. 사십오 점 이 퍼센트가 왜 중요하냐 하면은 계엄 전을 보세요. 어? 계엄 전에도 민주당 지지율이 사십오 퍼센트 전후야. 계엄 전으로 민주당 지지율이 돌아갔다는 거야. 이게 한덕수 탄핵, 최상목, 가스라이팅, 이재명의 발광, 내란죄 뒤집어 씌우다가 역풍당하는 과정이라 그랬죠. 제가. 한덕수 탄핵부터 무너진다 그랬죠. 그래서 국힘 애들도 지지율이 삼십사 퍼센트가 나왔어. 탄핵 전보다 높아. 어떻게 된 게? 어? 민주당은 탄핵 전하고 비슷하고 오히려 떨어진 경우도 많고. 이게 이재명 때문이에요. 어? 그런데 지금 리얼미터도 그렇고 좀 더 말씀드릴 아시아투데이도 그렇고 보수가 전체가 지금 집결하는 과정이에요. 꼴통 보수, 강성 보수들이. 음? 그러니까 삼십사 퍼센트가 나오는 더 이상은 안 올라갑니다. 제 말이 맞을 거예요. 보세요. 그래서 차기 대선 주자가 지금 두각이 안 나타내고 탄핵 인용이 언제 될 거냐는 숙제가 남아 있으나, 어? 지금 이 여론 지지율에 응답하는 사람도 리얼미터 같은 경우만 봐도 그렇고 아시아투데이만 봐도 그렇고 보수들, 강성 보수, 나이 먹은 보수들이 아주 총 결집을 해서 이 정도가 나오는 게 삼십사 퍼센트가. 어? 자, 이재명은 안 돼 하는 게 중도층까지 있다는 거예요. 젊은 층까지. 자, 아시아투데이로 들어가면은, 음? 사십 퍼센트가 넘어요. 사십 퍼센트가. 윤석열 지지율이. 어, 매우 지지한다가 삼십일 퍼센트, 지지하는 편이다 구 퍼센트 해가지고 사십일 퍼센트가 나옵니다. 어? 전혀 지지하지 않는다, 지지하지 않는다 해서 육십 퍼센트가 나와요. 이것도 이상하죠. 어? 리얼미터나 아시아투데이, 코프라나 전부 다, 어? 강성 지지층, 어? 윤석열 탄핵을 반대하는 사람들, 어? 또 일부는 계엄에 찬성하는 사람들이 다 총결집을 한 거예요. 근데 이게 가지고 국힘 애들이나, 어? 용산에서 힘을 받는다는 거죠. 큰일 납니다. 이거 가지고 힘을 받으면은. 계엄은 잘못되고 탄핵은 인용될 겁니다. 어?
그러니까 국힘과 멍청한 놈들이 윤석열이 체포영장을 거부하고 어? 경호처와 경군이 대치관계에 들어가니까 오늘 아침 뭐 삼십육 명의 의원들이 갔다 그러나요? 그럼 뭐하러 갑니까? 어? 법대로 놔두면 돼요. 한심한 것들. 국힘 애들도 어리둥절할 거예요. 무너질 줄 알았는데 무너질 거 망했어요. 무너질 줄 알았는데 우와, 리얼미터도 자꾸 오르네. 지지율이, 국힘 지지율이. 그리고 이거 뭐야, 코프라가 한 거 보면은 우리 지지율이 사십일 퍼센트야. 여기서도 착각과 환상이 들어가는 거죠. 환상 속에 그대 국힘 꼴통들이 이걸 잡았다가는 진짜 망합니다. 설문지를 제가 읽어봤어요. 읽어봤어요. 문제점은 있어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지 않았어요. 그 리얼미터는 어? 리얼미터도 삼십사 점 사 퍼센트, 삼십오 퍼센트까지 갔어. 원래 보수는 삼십 퍼센트가 있어요. 진보층 애들도 삼십 퍼센트가 있고 중도가 사십 퍼센트예요. 응? 그들이 어느 쪽도 움직이지 않는다는 게 요새 미친 여론조사에서 갈 길 잃은 어? 여론조사 응답지, 응답자들이 다 이게 나타나는 거예요. 서울 같은 데는 국힘이 삼십육 퍼센트고 민주당은 삼십구 퍼센트래요. 아시아투데이, 코프라. 어? 이게 지, 이거 아시아투데이 응답률은 사 점 육 퍼센트고 리얼미터는 삼 점 몇 퍼센트뿐이 안 돼요. 어? 그러니까 이재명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렇다고 오세훈이가 어, 서울에서 우리가 지지율이 올라갔어? 너도 꿈깨. 어? 지금은 이재명은 안 돼. 윤석열 체포는 막아야 돼. 이재명 새끼가 오히려 어? 이상한 놈이야. 그거 가지고 보수가 결집하는 거지. 그렇다고 국힘 지지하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 어? 근데 기가 찬 게 뭡니까? 이 여론, 그 아시아투데이하고 어? 코프라가 <laughs> 어? 보수층 차기 지지율을 갖다가 봤더니 김문수가 일 위야, 십일 퍼센트, 한동훈이 십일 퍼센트, 동동, 공동 일 위, 홍준표 십 퍼센트, 안철수 십 퍼센트, 오세훈 팔 퍼센트뿐이 안 나와. 여기서 강성 보수들, 태극기 부대들, 아스팔트 우파만, 우파들이 탁지닥지해서 어, 여론조사에 응답을 했다는 게 나타나는 거죠. 어느 국민이, 상식적인 국민이 어, 김문수나 원희룡을 갖다가 대권 주자로 갖다가 반열에 올립니까? 이게 늙은이들이 지금 다 결집한 거예요. 응? 그런데 여기서 보면은, 자, 희한하죠? 강성지지 꼴통 보수 아스팔트 우파 태극기 부대가 닥치닥치 붙어가지고 지금 윤석열 지, 아니 국힘 지지율과 윤석열 지지율을 올리고 있는데, 안철수가 십 퍼센트 나왔고 홍준표가 십 퍼센트 나왔고 오세훈이 팔 퍼센트뿐이 안 나왔어. 이거는 뭐야? 그죠?
여기서 안철수가 십 퍼센트나 나오네? 강성, 꼴통, 아스팔트, 태극기 부대, 앵브리 유튜버들이 그렇게 지금 어? 윤석열 씨를 올려 그러는데, 그죠? 상식적인 국민이 여기도 숨어 있다는 거죠. 이 아시아투데이를 보면은 김문수가 일 위 간 거를 어느 국민이 인정하겠습니까? 어? 국민들은 김문수를 모르는 사람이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십 대부터 사십 대까지는. 근데 김문수가 일 위 나왔어. 늙은 꼴통 강성 앵브리 유튜브 지지자들이 김문수를 올린다는 거죠. 그래서 안 된다는 거예요, 보수가. 그런데 안철수가 십일 퍼센트, 십 퍼센트가 나오고 오세훈이 팔 퍼센트뿐이 안 나왔어? 또 안철수가 홍준표하고 같아? 안철수 같은 경우 이공삼공들의 지지율이 강해요. 사공까지도 일부 있어요. 사공오공이 전부 다 오팔육 좌파가 대부분이나 그게 나타난 거예요. 그 다음에 안철수가 호남에 소굴이 꽤 있어요. 그게 나타난 거예요. 그러니 보수에서 밀고 있는 조선중앙 또 얼치기 보수 앵벌이 유튜브에 다 밀고 있는 홍준표 오세훈보다 오히려 안철수가 두각을 나타내고 있죠. 물론 이거 전부 다 재미로 보는 거예요. 이건 말도 안 되는 여론조사라 그러잖아요. 근데 특징적인 게 안철수가 십 퍼센트가 나왔다. 이준석은 톡 뺐어, 톡 뺐어. 국힘의 지지자도 안, 국힘당은 아니지만은, 어? 안철수 지지자들은 좀 활동 좀 강하게 하세요. 활동 좀 강하게. 그 다음에 아시아투데이가 또 말한 이게 기가 차죠? 얼마 전에도 조인, 조, 조원 씨엔씨가 절대 찍지 않을, 않을 인물이 이재명이 일 위였죠. 저번 주에 제가 올렸죠. 어? 또 어젠가 그저께 동영상을 재업했죠. 절대 찍지 않은 인물 홍, 어? 이재명, 두 번째 홍준표, 세 번째 오세훈 그렇게 나왔죠. 조원 씨엔씨에서. 요번에도 똑같아요. 요번에는 한동훈이하고 오세훈하고만 순위가 바뀌어서 절대, 아, 맞다, 맞다. 절대 찍지 않을 인물 이재명이 삼십구 퍼센트예요. 그런데 아시아, 아시아투데이에서 이재명 지지율이 사십삼 퍼센트뿐이 안 나옵니다. 어? 그래서 안철수 내세워야 된다. 제가 계속 그러는 거예요. 그때도 비슷했어요. 어? 대권주자 일 위 이재명 사십오 퍼센트, 또 사십삼 퍼센트인가 그렇고, 또 절대 찍지 않을 인물 이재명이 삼십구 퍼센트인가 그랬어요. 근데 코파라도 똑같이 나옵니다. 어? 이재명 지지율이 사십삼 퍼센트인데 삼십구 퍼센트는 어?
차기 대권주자 부족한, 부적합 인물 일 위로 뽑아요. 그러니 여러분 이걸 아셔야 돼요. 이재명한테 몰려가고 찍을 애들은 개딸 유지뿐이 없다. 민주당도 합리적인 진보들한테도 어? 이재명은 팽당하고 있다. 어? 그런데 이 위가 홍준표야. 이십 퍼센트야. 절대 대권주자 부적합 인물이 이십 퍼센트야. 홍준표 지지율은 십 퍼센트뿐이 안 나왔어요. 근데 더블로 홍준표는 안 돼. 안 찍을 거야. 그 다음에 오세훈도 팔 퍼센트뿐이 안 나왔어요. 지지율이. 근데 오세훈은 십육 퍼센트나 대권주자 부적합 인물로 나와요. 더블을 쳐버리죠. 어? 받고 더블로 가요. 어? 홍준표와 오세훈이 지지율은 십 퍼센트, 팔 퍼센트 받고 더블로 대권, 대통령 뽑으면 절대 안 되는 게 이십 퍼센트, 십육 퍼센트입니다. 음? 한동훈은 십일 퍼센트, 십일 퍼센트예요. 지지율이 십일 퍼센트. 어? 또, 어? 대권주자, 대권주자로 뽑으면 안 된다가 십일 퍼센트예요. 얘는 지금 아노미 상태가 왔어요. 한동훈 그 껍데기를 지지하는 사람들이. 그리고 일반 국민들이 쏟고 있고, 어? 얘는 무조건 안 돼요. 근데 이거 보세요. 안철수는 십 퍼센트야, 지지율이. 근데 대권주자 부적합 인물에서 안철수는 한 명도 없어. 이게 진짜일 거예요. 이게 진짜일 거예요. 여기서 안철수가 당내 경선과 꼴통 보수들을 어떻게 늙은 보수를 뚫고 가느냐의 문제만 남았지, 이게 진짜일 거예요. 어? 지금 이재명이 빨리 대통령이 되기 위해서 사법을 무력화하고 사법을 위인설법을 하고 있죠. 이재명 개인을 위해서. 지가 대통령직을 하고 있어요. 개인은 몰고 빨리 가고 설치면 설칠수록 어? 오세훈, 한동훈, 홍준표가 대립각을 세우는 게 아니라 침묵을 지키고 있는 안철수를 보게 될 거예요. 응? 고고티비에만 지금 계속 이런 말을 하루에 한 개씩 찍어대는데 기가 찹니다. 응? 안철수가 부상이 안 되고 또 안철수를 찍는 유, 유튜버가 지속적으로 찍는 유튜버는 고고티비뿐이 없어요. 썸네일에 안철수를 다는 사람은 저뿐이 없어요. 근데 이게 알고리즘에 나타나질 않아요. 유튜브 알고리즘에 두각이 없어요. 다른 애들이 전부 다 안철수, 안철수 썸네일을 달고 막 방송을 해야지 저도 같이 올라가서 구독자도 좀 늘고 수입이 나오는데 유일하게 저만 안철수를 띄우려고 그러는데 구독자는 빠지고 욕만 얻어먹고 지금 이런 상태입니다. 어? 그렇다고 안철수 지지자들이 들어와서 많이 보는 것도 아닙니다. 어? 안철수는 기본적으로 오 퍼센트는 가져가요. 오 퍼센트면은 정치 관심층 그 일 퍼센트, 이십 퍼센트를 잡아도 대한민국 국민이 유권자가 사천삼백만 명이니까 사십삼만 명은 정치적인 유튜브를 볼 텐데 어떻게 이렇게 안철수를 갖다가 이 년 동안 그 지원을 해도 구독자가 안 늘고 수익이 창출이 안 되는지 모르겠어요. 그러려고 한 사람은 아니나. 어? 안철수 지지자들 강하게 좀 활동하세요. 이런 방송이 어디 있습니까? 안철수만 띄웠다면 욕을 쳐도, 얻어 처먹고 내가 오만 희한한 댓글이 다 달려. 욕부터 시작해서. 안철수 믿으시고 한 두 달 기다려 봐야 돼요. 근데 요번에는 탄핵 인용이 좀 빨리 될 것 같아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